네, 목요일은 책방 엽니다. 자, 벌써 낙엽 지는 계절인데요. 십일월은 소소한 책 읽기 홍정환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조심스럽게 인사 나눴습니다. 한 달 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뵙죠. 네.
네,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뵐 때는 이제 구월 말에 인사를 나눴으니까요.
네.
이제 뭐 어, 가을입니다 했던 것 같은데 <laughs> 한 달 후 뵈니까 이제 낙엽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인사를 나누게 되네요.
네, 일교차가 심한 요즘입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네, 감기 조심해야 되는 그런 계절이 이제 네, 다가왔는데요.
네.
자, 이 낙엽 지는 가을 어디로 좀 가볼까라는 생각, 그 또 어떤 책을 소개해 주실까 그 궁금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름도 유명한 분의 책을 가져오셨어요. 씨에스 루이스의 세계로 초대를 해주셨는데요. 씨에스 루이스를 만나는 세 갈래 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참 익숙한 이름이긴 한데 이 씨에스 루이스 이름과 대표작 몇 권의 제목 외에는 또 그다지 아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예, 어떤 분인지부터 먼저 좀 짚고 가야겠죠.
네, 루이스에 대해서는 꽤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몇 가지 대목만 한번 짚어보죠.
음, 네.
어, 제가 어, 어떤 사람, 특히나 작가에 대해서 살펴볼 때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게 그 사람의 생몰연도. 어, 그래서 이 사람의 십 대 시절과 이십 대 시절, 이 젊은 시절에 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좀 주로 좀 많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음, 네. 음.
이 사람은 천팔백구십팔 년생이에요. 십구 세기 끝물 천팔백 년대 천팔백구십팔 년에 태어나서, 어, 천구백육십삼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음.
즉, 어, 이십 세기의 시작과 중반 부분을 이제, 이제 딱 이십 세기의, 어, 절반 이상을 딱 거쳐오신 그런 분입니다.
음. 네.
이십 세기 초반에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우리가, 어, 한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십 세기 초반, 어, 천구백십 년대, 천구백이십 년대 이때는 일제강점기로만 기억을 하지만 세계사적으로 보면 특별히 서양 문명의 근본을 흔드는 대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네.
제일 차 세계대전이었었죠.
음.
우리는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무기도 더 발달하고 실제로 희생자도 더 많은 이 차 세계대전을 더욱 큰 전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만은, 음, 서구 문명에 미친, 어, 정신사적 영향력으로 놓고 보면, 어, 일 차 세계대전이 어마어마한 충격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The War, 그냥 그 전쟁, 혹은 The Great War, The, 어, The Great War, 그 대전쟁이라고도 이렇게 부릅니다.
음.
일 차 세계대전 시절에 젊은 시절을 보냈던 사람입니다.
음, 네. 음.
단순히, 어, 세계대전 시절에 젊은 시절을 보냈을 뿐만 아니라 짧게나마 군인으로 참전도 했던 사람이죠. 어, 그래서 예술가이자 학자인 그의 세계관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친 어, 세계대전이라는 사건이 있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그의 인생을 가볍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이 사람은 어, 영국 본토, 소위 말하는 잉글랜드는 아닌 어, 아일랜드, 북아일랜드 벨파스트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음.
어, 어릴 때는 그리스도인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이 어, 청소년 시기에 신앙을 잃게 됩니다.
네. 음.
신앙을 잃게 된 여러 가지 계기가 있지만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어머니의 때이른 죽음 때문이었어요.
음.
우리가 이럴 때가 있죠. 열심히 기도했는데 내 기도가 들어지지 않을 때 굉장히 큰 배신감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어머니를 잃지 않게 해달라고 간곡하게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이죠.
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무신론자가 됩니다. 몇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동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의 어, 영국 지성인들, 교육받은 영국의 지성인들의 분위기도 영향을 미쳤을 테고요. 그리고 예, 어머니의 상실과 더불어 냉랭한 아버지와의 관계 단절도 굉장히 크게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어, 아버지가 그 아내가 죽고 나니까 아버지가 아들들 키우는 것이 너무 힘들어졌던 모양이에요.
어 네.
그래서 아들들을 기숙사 학교로 보냅니다. 어, 그러니까 더 이상 가족의 따뜻함이나 이런 것들을 격, 경험하면서 정서적으로 무엇인가를 채움받기가 좀 힘든 상황이었던 것이죠.
음.
제가 어제까지 호라비 생활을 두 주 정도 했습니다.
아 네.
제 아내가 직장에서 출장을 십사 박 십오 일을 간 거예요. 어제 십오 일 만에 돌아온 거죠.
아 네.
제가 십사 박 십오 일 동안 두 아이를 부양하면서 어, 기숙사로 보내고 싶다 <laughs> 하는 생각을 <laughs> 많이 했습니다.
음.
아침에 깨우고 하루 세끼 밥 챙기고, 물론 한 끼는 학교에서 급식을 먹지만 저녁에 참 초등학교 고학년의 중학생이고 이래도 씻었냐 안 자냐 숙제는 했냐 이렇게 묻고 이렇게 하다 보니 루이스의 아버지의 심정이 좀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음. 음. 아 네.
하지만 어, 자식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것도 어, 큰 충격이었죠.
예.
어머니가 떠나갔고 그리고 아버지는 자기를 집에서 추방한 것이나 다름없었던 상황이었죠.
음. 음.
그리고 당시에 어, 세계대전이 임박했던 시절에 어, 인간의 이성에 대한 낙관과 그리고 인간의 이성을 과연 신뢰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불안감들이 공존하는 그러한 그 일종의 세기말적인 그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던 어, 지성세계의 담론들을 흡수하면서 루이스는 자연스럽게 어, 종교라는 것은 어린 시절에 인간이 신화와 환상을 실제로 믿는 것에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벗어나는 것처럼 종교 역시 언젠가는 벗어 던져야 되는 것이다 라는 귀결에 자연스럽게 도달하게 된 것이죠.
음. 음. 음.
어, 하지만 어, 루이스는 후엔 훗날 좋은 친구들의 영향으로 어, 성공회라는 어, 기독교 교파에 어, 다시 이제 출석하면서 신앙을 회복을 어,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쳤던 친구가 음, 한국의 독자들에게도 잘 알려진 반지의 제왕의 작가인 톨킨입니다. 그래서 루이스의 회심에 대한 이야기가 어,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는 이 책에 잘 나옵니다. 예기치 못한 기쁨은 어, 부제가 씨에스 루이스 회심기입니다. 그래서 띠지에 완고한 무신론자 씨에스 루이스는 어떻게 회심했나라고 음, 질문이 던져져 있는데요.
음. 어, 네.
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회심의 간증과는 사뭇 다릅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린 시절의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회심했던 이야기도 나오는데 루이스는 어, 친구들과의 토론과 대화를 통해서 어, 자신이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지 마, 말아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그날 저녁에 그냥 회심의 기도를 했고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이렇게 건조한 <laughs> 회심 기도가 있을까?
음. 음. <laughs>
어, 라고 이렇게 회상을 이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대학생 시절에 이 책의 영향을 크게 받고 목사 안수를 받기 위해 서류를 준비할 때 어, 간증을 써오라고 라고 하셔서 심사위원 목사님이 씨에스 루이스 스타일의 회심 간증문을 써서 갔더니 심사위원 목사님이 어, 앞으로는 절대 이런 식으로 회심 <laughs> 간증을 써서는 안 된다.
음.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고 구원의 감격이 무엇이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간증, 회심의 간증과는 사뭇 다른 어, 이렇게 표현해도 될까요?
음. 음.
대단히 지적인 회심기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건조하고 지적이지만 충분히 자신의 신앙을 아주 감정이 아니라 진지하게 검토했던 사람의 이야기로서 어, 따라가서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음.
어, 예기치 못한 기쁨. 그러니까 루이스가 그렇게 회심을 하게 되었고요. 회심을 하고 나서 이후에 또 그 톨킨을 비롯한 여러 친구들과 함께 동인 활동, 그 문학 동인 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음, 이 사람이 어, 기독교 변증 작품들, 순전한 기독교로 대표되는 기독교 변증 작품들, 그리고 또 여러 소설들, 그리고 원래 이 사람은 본업은 영문과 교수입니다.
음. 네. 음. 음.
많이들 오해하시는데요.
음, 네.
이분은 신학자도 아니고 철학자도 아닙니다.
네.
이분의 전공은 영문학자입니다.
음.
영문과 교수님으로서 문학 비평 이론에 관련된 이론서 같은 것들도 저술을 하면서 어, 한국에도 많이 알려지게 되었죠. 특별히 이른바 이십 세기 최고의 변증가라고 한국에 잘못 소개되어 있는, 실제로 원문을 찾아보면 이십 세기 최고의 변증가는 아니고요.
어.
이십 세기에 가장 많이 알려진 변증가, 혹은, 혹은 뭐 이십 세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변증가라고 번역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아, 네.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어쨌든 찬사를 받았지요.
음.
예, 그렇게 찬사를 받으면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있고, 특별히 나 책 좀 읽는다라고 어디서 콧방귀 좀 끼고 다니시는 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여전히 씨에스 루이스는 어, 사랑받는 혹은 자신의 지적인 우월성을 과시하는 데 적합한 독자로 많이들 선택되어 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깐요.
교회 안에서는 뭐 이분 책 한두 권 정도는 읽어보지 않았을까도 싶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예. 네.
우리 진행자께서는 어, 씨에스 루이스 작품 중에서 어떤 작품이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저는 제일 먼저 읽었던 작품 많이들 아실 텐데요.
네. 네, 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아, 네. 사랑하는 웜우드에게로 <laughs> 매 꼭지가 시작되는.
예, 뭐 그 원 시작되는 그 책을 제일 먼저 읽었고, 뭐 앞서 잠깐 언급하셨던 순전한 기독교, 뭐 개인 기도 이런 책들은 사실 교회 안에서 많이들 이제 소개도 되고 읽혔던 책, 뭐 이렇게 기억이 되는데, 그렇지만 이제 하나 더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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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 이후에 보니 나니아 연대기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렇습니다. 이 나니아 연대기가 어, 또 많이 이제 알려져 있죠.
예. 네.
제가 오늘, 어, 우리 루이스의 작품을 다루면서 소제목을, 오늘 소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네.
씨에스 루이스를 만나는 세 길, 이렇게 세 가지 길.
아.
예, 말씀하신 것 중에 이미 두 가지 길이 나와 있는데요.
음. 네.
어, 제가
오늘 지금 예.
이렇게, 예, 소품으로 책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laughs>
그 중에 일단 한 가지 길이 있다면 뭐 이런 길이 있습니다.
음.
이제 순전한 기독교로 대변되는 기독교 변증서, 혹은 뭐 당대의 문명을 비판하면서 기독교 신앙의 필요성을 강력하게 역설하는 그러한 문명 비판서, 이런 것들로 주로 변증, 기독교 변증, 즉, 어, 신앙을 갖지 않은 사람들 혹은 신앙에 적대적인 사람에게 기독교 신앙이 왜 정당하고 필요한지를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장르의 책이, 어, 많이들 읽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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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의 계통은 제가 이렇게 묶음으로 일곱 권을 가지고 왔는데요. 요 책을 가지고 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이게 다 합본된 어마어마한 <laughs> 볼륨의 네, 나니아 연대기, 나니아, 나니아 왕국 시리즈 일곱 개의 작품, 요것으로 많이 기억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요. 어마어마한 그 책이요. <laughs> 네.
그래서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와 나니아 연대기로 사람들에게 많이 읽히고 소비가 됩니다.
음.
첫 번째 길, 순전한 기독교로 대표되는 길은 이른바 기독교 변증가로서, 어, 그 기독교 바깥에 있는 분들은 호교론자, 아, 종교를 수호하는 사람, <laughs> 호교론자로서의 작가 씨에스 루이스 면모가 두드러지는 작품인 반면, 나니아 연대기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어, 일종의, 어, 아동문학 판타지, 아동, 아동문학 혹은 아동 판타지.
음. 음. 어, 네. 음.
어, 나니아 연대기는 음, 저의 사견입니다. 사견임을 전제하고 말씀드리자면 종종 톨킨의 반지의 제왕과 자주 비견, 비교됩니다.
음. 네.
어, 반지의 제왕에 비견될 만한 작품이다 라고들 이야기하죠.
음.
같은 판타지 장르를 공유하고 있고 작가 두 사람이 친구라서 그럴 수 있는데요.
네.
저의 사견으로는 두 작품은 비견할 만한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세계의 깊이나 인간의 다층적인 면들, 그리고 작품의 주제의식 면에서 나니아 연대기 같은 경우는 못 쓴 작품은 아니고 굉장히 훌륭한 작품이지만 어, 이 작품의 구도가 굉장히 선명하기 때문에 어, 아동들을 위한 작품이지 성인들을 위한 작품이라고 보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물론 성인은 제가 지금 읽어도 여전히 배울 것이 많고 재미있지만 그에 반해서 반지의 제왕 같은 경우는 훨씬 더 풍부한 이야기를 이끌어내기 때문에 음, 비견할 만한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어, 이 두 길로 많이 소비가 됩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두 가지 견해, 두 가지 길은 루이스가 갖고 있는 정말 큰 장점을 어, 보지 못하게 만드는, 너무 이 두 가지 경로에서 이분이 너무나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분이 보여줄 수 있는 진짜 매력, 이분의 어마어마한 매력을 오히려 이 작은 매력 때문에 우리가 못 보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아. 음. 세 가지 길이라고 얘기, 그러니까 세 갈래 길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이 두 길을 통해서 가려져 있는 그 하나의 길이 있다는 거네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 두 길이 너무 매력 있어 보이거든요.
<laughs> 네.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루이스의 뭐 순전한 기독교가 루이스의 오른팔이다.
음.
마법사의 조카가 루이스, 그 시, 나니아 연대기가 어, 루이스의 왼팔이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작품들은 루이스의 심장, 루이스 골수 이런 데 해당하는 작품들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어. 아.
그리고 이 순전한 기독교로 대표되는 이 기독교 변증서는 어, 역시나 저희 사견입니다만은 우리 시대에 과연 그렇게까지 적합한 작품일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루이스는 이십 세기 초 그리고 십구 세기 후반에 태어나서 이십 세기 초를 살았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기독교를 소개하는 활동을 해왔었죠.
음.
기독교를 변증하는 활동을 해왔고 그 당시에 영국의 지성인들이 공유하고 있었던 공통의 전제 위에서 기독교 변증을 시도했습니다. 이른바 자연법 사상이라는 건데요. 궁극적인 선이 있고 어, 우리의 모든 제도는 그 궁극적인 선에 기초해서 어, 만들어진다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 자연법 사상에 동의하고 또 그런 세계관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루이스의 변증이 굉장히 파괴력이 있고 설득력이 있는데요. 어, 소위 말하는 포스트 모던 시대, 포스트 모던 이후를 포스트 포스트 모던을 살아가는 어, 우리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궁극적인 선?
음.
뭐 그런 게 있나?
음.
<laughs> 뭐 이런 부분에서부터 새로운 토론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동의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는 루이스의 변증이 굉장히 파워풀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음.
근데 그 전제부터 다시 합의를 해야 되는 사람들에게는 어, 루이스의 변증이 좀 공허하게 혹은 기독교의 내부 논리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에요.
음.
저는 루이스의 변증서, 변증가 루이스를 통해서 배울 것이 물론 많다고 생각해요. 어, 특별히 그가 변증을 하는데 갖추었던 어, 지적인 성실함과 태도 같은 것들, 그리고 당시의 문화와 상호작용했었던 이런 면들을 통해서 배울 것들은 많지만 저는 루이스의 변증서는 그런 면에서 현대에는 좀 한계를 가지고 있고 어, 때문에 어, 루이스 순전한 기독교로 대표되는 변증가 루이스의 저작들은 이제 역사적인 자료로 보아야 된다.
음. 음.
그 시대와 그 시대의 작가가 어떻게 대화했는가를 살펴보는, 그 시대의 풍경을 살펴보는 역사적 자료이지 우리가 변증의 교과서로 여전히 살펴보아야 될 작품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어. 음. 네.
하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듣는 순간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
<laughs>
아, 그럴 수 있겠죠. <laughs> 여전히 좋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어, 루이스 나니아 연대기 시리즈 루이스 두 번째 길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선명한 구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특별히 어, 사자와 마녀와 옷장 이런 작품, 또 마법사의 조카, 아, 마법사의 조카 같은 경우는 어, 세계의 창조, 어, 기독교 세계관의 핵심이죠.
음.
창조. 사자와 마녀와 옷장 같은 경우는 인간의 구원, 구속, 그 예수 그리스도, 인간의 구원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그리고 또 마지막 전투 같은 경우는 종말, 뭐 이런 그 기독교적인 메시지를 굉장히 선명하고 재미있게 잘 썼기 때문에 좋은 작품이죠.
음. 음.
그러나 음, 그 성인 독자들이 일상생활에서 부딪히는 무수한 모순과 한계를 복잡하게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루이스가 그걸 못해서가 아니라 어, 그걸 의도하는 작품이 아니기 때문이죠.
음.
어, 그런 면에서 저는 루이스의 세 번, 루이스를 소비하기 위한, 루이스를 만나기 위한 세 번째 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가 음, 진지한 예술 작품으로서의 문학을 시도했던 몇 개의 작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제가 이 코너에서 몇 번 드린 말씀이 있는데요. 모든 예술 작품은 인간의 구원을 이야기한다라는 말씀을 몇 차례 드렸습니다.
음.
이 이야기를 바꾸어 말하면 세 개의 질문으로 풀어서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궁극적인 선은 존재하는가?
음.
두 번째, 존재한다면 왜 우리는 그 궁극적인 선을 상실하게 되었는가?
음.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그 궁극적인 선, 상실한 궁극적 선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음.
어, 이것이 인간의 구원 가능성을 탐색하는 세 가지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독교적인 용어로 바꾸자면 궁극적 선은 존재하는가? 그럼 그 궁극적인 손, 선의 존재를 설명하는 것이 바로 창조에 대한 질문이 되겠죠.
음. 네.
그리고 존재한다면 왜 우리는 그것을 상실했는가?
음.
이게 타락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그 상실한 궁극적 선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가? 이것은 어, 구속 혹은 구원에 관련된 창조, 타락, 구속에 관한 질문들이 되겠죠.
음.
어, 그러한 복합적인 질문들을 다루는 몇 가지 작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다루지 못하지만 제가 참 좋아하고 루이스 본인도 가장 아꼈다고 하는 작품이 우리가 얼굴을 찾을 때까지라는 한 권의 작품이 있습니다.
음.
이 작품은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다뤘으면 좋겠지만 오늘은 이것이 아니고요.
네.
제가 오늘 아, 멀리 멀리 돌아왔습니다.
어, 네네.
오늘 소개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작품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시리즈인데요.
이른바 씨에스 루이스의 우주 삼부작이라고 네, 알려져 있는 과학소설 삼부작입니다.
아, 우주 삼부작.
일 권이 침묵의 행성 밖에서, 이 권이 페렐란드라, 삼 권이 그 가공할 힘으로 알려진, 어, 씨에스 루이스의 우주 삼부작을 다음 주부터 매주 한 권씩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음. 어, 그 세 갈래 길 가운데 그 두 길에 앞선 두 길에 가려져서 빛을 보지 못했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네네.
그 가려져 있었던 그 길 속에 있는 작품, 우주 삼부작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 한 작품 한 작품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해주실 텐데 생소한 작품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씨에스 루이스 검색하면서 이렇게 여러 작품들도 이렇게 찾아본 기억도 있는데 이 작품 나만 몰랐던 건가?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예.
출판사 분들도 이 작품의 그 탁월함에 비해서 너무 팔리지 않아서 많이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잘 몰, 잘 모르고요.
예.
우리나라만의 현상은 아닙니다. 이 작품에 대해서 제가 외국에서 영어권 웹사이트에서 이 작품들을 다른 사람 어떻게 읽었는지 서평을 좀 찾아보니까 읽을 만한 진지한 서평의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음.
루이스의 다른 작품들은 검색하면 서평이 수백 편 쏟아져 나오거든요.
음. 아, 네.
이 작품은 우주 삼부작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길이 변증가 루이스, 두 번째 길이 아동문학가 루이스라면 세 번째 길은 진지한 예술가 씨에스 루이스를 찾아가는 길이고요.
음. 어, 네.
저는 변증가 루이스가 시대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면 진지한 예술가로서 진지한 예술 작품을 창작한, 어, 루이스의 작품 세계는 항구적이고 또 기독교 안팎에 다 호소를 갖춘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우주 삼부작을 가지고 왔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훌륭한 작품을 알리고 싶은 개인적인 야망도, 어, 야, 야망이랄까요? 그 팬으로서 <laughs> 갖는 네, desire, 갈망일 수도 있겠지만, 어, 약간의 책임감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아.
아무도 저에게 그런 책임감을 요구하지 않지만 저는 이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씨에스 루이스의 우주 삼부작, 뭐 일 권 침묵의 행성 밖에서 한 권만 놓고 보자면 어, 이 작품, 이 얇은 작품 한 권을 잘 읽기 위해서 갖춰야 될 몇 가지 소양이 있습니다.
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주님의 은혜로 다행히 저는 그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부하는데, 네, 이것을 동시에 갖추기가, 어, 우연에 우연히 겹치거나 혹은 주님의 큰 은혜가 아니면 <laughs> 이것이 좀 힘들겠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네. 세 가지 소양이 필요한데, 예. 아, 동시에 갖추기 힘든 그 소양을 일단 목사님 갖추고 있다, 이렇게.
네네네. 예, 들으시는 분들이 좀 역겨우실 수 있겠지만 <laughs> 어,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기독교에 대한 소양이 필요합니다.
예. <laughs> 예.
이 작품이 대어놓, 대놓고 기독교의 용어를, 용어를 쓰지는 않지만 분명하게 기독교 세계관 위에 기초한 과학소설, 외계를 바탕으로 하지만 기독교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소설이기 때문에 어, 기독교적인 혹은 신학적인 소양이 좀 필요하지요.
음. 음. 네. 음. 음. 음.
이 작품을 읽기 위해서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작품에서 자주 인용되는 작가들이 둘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밀턴입니다.
음.
실낙원으로 알려진 밀턴의 작품이 실낙원 외에 다른 작품도 인용이 되는데요.
네.
어, 이 작품을 읽기 위한 두 번째 소양은 밀턴을 비롯한 고전 영문학에 대한 소양이 조금 필요한 것이죠.
음. 음.
그러면 인용되는 밀턴의 작품을 보면 어떤 맥락에서 혹은 이후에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어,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밀턴을 잘 아는 사람이 앞에 밀턴의 인용문을 읽으면 아, 이 작품 뒤에 무슨 사건이 기다리고 있, 있겠구나라는 게 예측이 돼요.
음. 음.
이게 루이스가 그걸 노리고 쓴 거죠.
음.
음, 그런데 루이스의 노림수를 알려면 밀턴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아, 네.
<laughs> 그래서 두 번째 소양은 영문학, 예, 고전 영문학에 대한 소양이 좀 필요합니다.
음. 소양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은 밀턴과 더불어 침묵의 행성 밖에서에서 아주 빈번하게 인용되고 있는 또 한 명의 작가가 있습니다. 에이치지 웰스라는 작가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 타임머신이나 투명인간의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코너에서도 오래전에 웰스의 투명인간을 다루었습니다.
음.
이른바 사이언스 픽션, 우리나라에서는 에스에프라고 부르는 sci-fi, 과학소설에 좀 익숙함, 그 사이언스 픽션에 대한 소양이 좀 필요한 것이죠.
네. 아.
그래서 어, 신학적인 소양, 영문학적인 소양, 과학소설에 대한 소양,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이 세 가지 관심 분야를 채운다는 것이 상식적인 사람들은 이 길을 잘 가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이것이 참 동시에 이 세 가지를 다 좋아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어, 주님의 은혜로 저는 세 가지를 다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특별히 셋 중에 어느 하나 깊은 것은 없지만 셋 다 조금씩은 알기 때문에 아무도 저에게 요구하지 않았지만 저는 루이스의 우주 삼 부작을 소개해야 될 책임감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깐요. 네. 음. 아.
그래서 좀 더 공부해서 하고 싶었는데 어, 아끼다 뭐 된다라는 <laughs> 말 생각하면서 공부는 부족하지만 더 미루지 말고 올해가 가기 전에 이 작품을 어, 우리 시청자들에게, 청취자들에게 좀 어, 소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들고 나왔습니다.
<laughs> 음. 아, 이게 지금 나만 몰랐던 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
네네.
예, 그 말씀해 주신 세 가지 소양을 갖추고 있으신 목사님을 통해서 이게, 이게 저희가 사실 방송 전에 검색을 좀 해봤어요.
네. 역겨우시겠지만 좀 참아주십시오. <laughs> 네.
이 영상이 독보적인 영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어, 네, 현 시각부로는 씨에스 루이스의 우주 삼 부작을 어, 다루는 음, 좀 진지한 컨텐츠는 유일하지 않을까, 현 시점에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소개해 주실 이 작품들, 아, 좀 잘 이렇게 만들어져서 <laughs> 예, 아주 독보적인 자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좀 예, 아, 그런 기대감이 생기는데요.
네. 네네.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작품을 이제 소개를 해 주실 거고요.
네.
예. 생소한 이 작품, 생소한 루트를 골라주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진정한 예술가 씨에스 루이스를 찾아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진지한 예술가로서 우리 루이스를 만나볼 수 있는 이렇게 그 길로 가죠.
예. 네. 네, 그 새로운 루이스를 기대하면서 목사님 그 안내를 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 나눌까요?
네.
네, 지금까지 소소한 책 읽기 홍정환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